요한복음 일 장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다 같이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을 증언한 사람들, 예수님에 대한 증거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참빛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모두가 다 영접한 것은 아니죠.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제 앞부분에 말씀하셨는데 그 믿고 영접하는 자들이 여기 이제 등장하는 것이죠. 이 요한의 증언 십구 절에 그래서 이제 요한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내용이 삼십사 절까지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 절서부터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이제 첫 번째 제자들의 예수님에 대한 증언. 그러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말씀의 핵심은 와서 보라는 것이죠. 네. 예수님은 봐야 그 진면목이 느껴지고 경험되고 깨닫게 되는 그런 분이시죠. 네, 이제 우리가 가장 확실한 증, 증언, 네, 이제 뭐 예를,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음식점 같은 데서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그러면 뭐 아, 어디 가니까 뭐 음식점 정말 음식이 맛있고 정말 뭐 잘하더라. 뭐 말, 설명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제일 확실한 증언은 뭡니까? 한번 가서 먹어봐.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제 먹어봐야 되는 거죠. 맛보아야 알지어다. 예수님은 맛보아야 돼. 인격적으로 만나서 주님의 진가를 맛볼 때 우리는 예수님 한번 만나봐. 예수님과 한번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같이 신앙생활 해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 보면 예수님을 가리키고 보라 드러내는 사람들, 예수님을 만나보라 하는 말씀으로 계속 나오죠. 와서 보라, 또 보라, 이 사람을 보라, 네, 이런 얘기. 그러니까 또 예수님도 여기 보면 그런 말, 예수님도 보라고 그러셨어요. 네. 사십칠 절에 보니까 나다나엘을 가리켜서 보라, 이 사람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여러분 또 예수님이 한번 저 사람 봐라, 그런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이런 말씀도 예수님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을 보고 싶은 사람은 예수님 보면 된다, 네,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볼 때 나를 보고 싶으냐? 그러면 진짜 저, 저 사람 봐봐. 저 사람이 진짜 나를 믿는 사람이고 저 사람을 보면 내가 누군지를 알 수 있어. 이렇게 예수님이 진짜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그런 사람이 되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네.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네. 근데 그렇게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보라 할 수 있으려면 먼저 그 자신이 예수님 진짜 봐야죠. 네, 예수님을 만나야죠. 여기 이제 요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이제 증거하는 내용이 먼저 앞부분에 나옵니다만, 요한은 참 여기 뭐 다 그렇습니다만 특히 이 요한복음은 요한을 겸손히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던 사람이죠. 여기 그래서 여기 이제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네가 누구냐 그랬을 때 밝히 숨기지 않고 드러내며 당당히 말했다고 했어요. 근데 그 당당히 말하는 게 자기를 드러내고 내가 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나는 그 사람이 아니다. 심지어는 엘리야 또는 그 선지자가 아니다.
그리스도는 물론이고 또 이제 엘리야가 이제 말라기에 보면은 이제 이제 보냄을 메시아 전에 보냄을 받을 선지자로 뭐 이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것조차도 그런 엘리야도 유대인들한테는 거의 메시아 수준의 대단한 사람으로 인정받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자신이 높이는 것 자체도 자기가 원하지 않고 사람들이 혹시라도 오해할까 봐 나는 그 엘리야도 아니다, 뭐 하물며 그리스도는 아니다 하면서 자신을 여기 나는 주님의 길을 곧게 하기 위해서 미리 보냄받은 사환이고 뭐 선발대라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런 외치는 자의 소리다. 내가 하는 것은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가리켜 증거하는 일, 또 예수님의 하실 일을 미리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나는 물세례를 베풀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 마음을 예수님을 향해서 준비시키도록 회개시키는 그 일밖에 내가 할 일이 없다. 계속 그렇게. 심지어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신발끈 푸는 것은 종들이 하는 일이죠. 종보다도 나는 더 부족한 사람이다. 하여튼 철저하게 예수님만 드러내는. 근데 사실은 이게 왜 위대하냐면요, 세례요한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laughs> 예수님 자신이 세례요한을 가리켜서 세상에 태어난 사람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고 그랬거든. 참 큰 자가 이렇게 겸손한 것이 더 위대한 것 같아요. 자신을 얼마든지 드러내고 또 그럴 만한 사람들이 주목하는 영광의 위치에 있던 큰 선지자죠. 그럼에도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주님만이 모든 것이다. 이렇게 드러내는 그런 모습, 그것이 주님을 믿고 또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참으로 바람직한 증인의 자세, 그것이 아니겠는가. 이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늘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믿고 주의 일을 해야죠. 주님을 드러내야 된다. 나를 바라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이제 예수님에 대한 증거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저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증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한의 증거를 듣고 여기 삼십오 절 이하에 보면 이제 그 가운데 제자 두 사람이 이제 그 증거를 들었죠. 여러분, 왜 전해야 되느냐 하면 전해야 듣고 이제 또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이렇게 가리키고 예수님을 증언하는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또 중요한 것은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 중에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된 그 첫 번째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제자도 너는 내 사람이야, 뭐 네가 어디를 가 이런 게 아니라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 더 귀한 일이다, 이제 이렇게 했던 그러한 사람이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예수님을 따랐던 첫 번째 두 제자, 요한의 제자 가운데 이제 누굽니까? 여기 두 사람이 나오죠. 누구죠? 안드레와 네, 이제 한 사람은 안 나와요. 이제 그것이 사도 요한이다. 네, 그래서 처음에 요한과 함께 있다가 자기 제자 그 두 사람이 이제 처음에 예수님을 따라요. 이제 그 한 사람만 소개하고 있어요. 이제 안드레. 안드레는 누굽니까? 시몬의 형제라고 그랬어요. 시몬 베드로의 형제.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이제 왜 소개가 안 되고 있느냐? 요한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걸 뭘 보면 알 수 있느냐 하면 자기를 소개하지 않고 있는 것도 이제 그것을 알 수 있는 암시가 되지만 여기 특히 보면 여기 삼십구 절에 보니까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따르게 된 사실이 거기 기록이 돼 있잖아요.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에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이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그 예수님을 확실히 만나고 따른 그 시간까지 기억하고 있어요. 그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것은 본인의 그런 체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 뭐 어쨌든 이제 이 첫 두 제자는 안드레와 요한. 근데 이제 이 안드레, 이 안드레를 이제 시몬 베드로의 형제라고 소개했기 때문에 누구의 형제라 그러면 이제 그 이름을 지칭하는 사람이 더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죠. 아무개 아들 그러면 이제 그 아무개가 더 <laughs> 중요한 거죠. 근데 시몬 베드로가 사실 나중에 더 크게 이제 제자 가운데 더 수제자로 쓰임을 받았는데, 이 안드레는 성경에 하나님 주님의 제자이지만 성경에 기록되기에 충분한 일을 한 가지 했어요. 그것은 장차 기독교 복음의 예? 복음 전하는 제자의 수장이 되고 교회의 기초, 뭐 요즘 우리 개신교는 뭐 이제 믿음의 반석 위에 그렇게 세워져 있다 그러지만 천주교 같은 경우는 베드로가 교회 초대 교황 뭐 반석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웠다고. 그렇게 대단한 주님의 제자를 예수님께로 이끈 거, 그거 하나 가지고 가장 귀귀한 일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한 영혼을 이렇게 구하고 또 그 영혼을 구원했을 때 그 사람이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참 와서 봐라, 예수님 한번 봐라, 이렇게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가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이 안드레의 역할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는 말을 듣고 이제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삼십팔 절에 보면 삼십팔 절이 사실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제자가 누구냐? 이것을 가르쳐주는 중요한 말씀인데 여기 보니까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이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네. 여러분 이제 예수님이 이들이 이제 자기를 따르니까 예수님이 한번 시험하는 거예요. 테스트하셨어요. 너희들이 무엇을 얻으려고 나를 따르느냐 지금. 네. 무엇을 너희가 구하고 나를 따르고 내 제자가 되려고 하느냐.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왜 주님을 믿고 따르는가? 얻으려고 그래. 자기가 예수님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을 얻으려고. 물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믿고 하면 주님께서 또 원하는 것도 이루어 주시죠. 얻고자 하는 것을 주시기도 하고. 그런데 테스트예요. 그 제자는 그거보다 더 귀한 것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근데 이 두 제자는요, 제대로 구했어요. 제대로. 랍비요. 뭐 처음에는 이제 랍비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만 어디 계시옵니까? 주님이 계신 곳을 물어봐요. 왜 주님이 계신 곳을 물어봅니까? 주님이 계신 곳에 나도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자들의 첫 번째 목적이 돼야 돼요. 믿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십구 절에 그래 와서 봐라. 나와 함께 너희들이 직접 보면서 나를 따르라. 그런 말씀이죠. 그랬을 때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따라합시다. 함께 거하니. 네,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제자는 누굽니까? 주님과 함께 거하는 자들이에요. 네, 주님과 함께 거하는 자들. 그래서 주님 어디 계시냐고 늘 주님 계신 곳을 바라보고 살아가요. 그 주님 계신 곳에 나도 가서 함께 있고 주님과 늘 동행하고 주님을 모시고 살고, 네. 주님과 사귀고, 네. 여기에 온 삶의 목적을 두고 있는 자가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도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택하실 때에 왜 택하셨는가? 함께 있게 하시려고. 이 말씀이 제일 먼저 나오죠. 함께 있게 하시려고 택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내사 전도도 하게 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게도 하셨다. 전도도 하고 뭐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을 행하고 능력을 얻고 그런 것 귀하죠. 그러나 그보다 먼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함께 있게 하시려고. 네. 근데 이 두 제자들은 이제 어디 계십니까? 주님 계신 곳에 가서 보고 주님과 함께 거했어요. 그 제자는 함께 거하는 자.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또 가장 서운해하시는 것이, 뭐 물론 예수님 전하라고 했는데 안 전하면 서운해하시죠. 너는 왜 증인의 사명 감당하고 있지 않느냐? 왜 전도 안 하냐? 예, 서운하시겠지만 예수님 제일 서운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떠나는 거예요. 함께 있지 않고 떠나는 거. 그래서 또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 또 예수님의 말씀이 뭐 어렵다 뭐 핑계대고 또 많은 사람들이 떠났잖아요. 그랬을 때 그래도 베드로가 수제자다워요. 그 너희도 가려느냐 하니까 베드로가 아, 생명의 말씀이 주님께 계시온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우리는 늘 주님과 함께 주님 계신 곳에 우리도 있겠습니다. 이 변함없는 모습이죠. 네, 여러분 이것이 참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요, 주님을 만나서 와서 봐야 돼. 네, 그 주님의 맛을 맛보아야 떠나지 않는 거죠. 네, 그래서 초대 교회 성도들 또 역사적으로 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그 많은 시련과 예수님 따르기 위해서 많은 대가를 지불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랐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이제 신앙의 귀감이 되고 또 저와 여러분도 그런 마음으로 주님 믿고 따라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만나보니까 여러분 예수님 만나보고 맛을 본 사람들은, 그 진가를 아는 사람들은 또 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안드레가 시몬 베드로에게 가서 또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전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말씀이 이제 사십이 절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사십삼 절에 또 이 빌립과 나다나엘을 부르시는 말씀. 그래서 이제 또 이튿날 예수님이 빌립을 만나서 부르시고, 이제 빌립이 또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여기 있는 말씀, 중요한 말씀. 나다나엘, 여기 나다나엘은 이제 여기만 나오고 열두 제자 이름 가운데는 나다나엘이라고 한 이름이 안 나오는데, 학자들은 이 나다나엘이 바돌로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돌로매, 어쨌든 이 나다나엘을 찾아서 그에게 전했어요. 우리가 예, 오시리라 한 그분 메시아를 만났다. 그 와서 보라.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처음에는 나사렛 사람 예수라고 하니까 나사렛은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이제 나사렛은 조그만 마을이고 이제 그 당시에 사람들이 나사렛 사람이라 그러면 거기서도 무슨 뭐 훌륭한 사람이 나와 이렇게 이제 좀 천하게 여기는 그런 동네였던 것 같아요. 사실 예수님이 작은 곳에서 나셨죠. 세상 기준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만날 수도 없고 또 만나도 실망하고 그렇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도 작은 고을이라고 그랬어요. 이제 이렇게 뭐 첫 마디에 또 와서 보라 그런다고 그래서 아멘 하고 그래 나도 믿을게 그러는 게 아니죠. 다 뭐 이렇게 거부하고 또 논쟁하려고 하고 뭐 전에도 반박하고 뭐, 뭐 거기서 무슨 선한 게 뭐 믿는다고 뭐 좋은 일이 있어? 뭐 믿는 사람들 보니까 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제 그런 반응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십육 절에 빌립이 와서 보라. 한번 직접 만나봐. 직접 만나보면 돼. 예, 그래서 예수님께로 이제 가서 보기 위해서 가는데 여기 사십칠 절에 네. 예수님께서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예수님이 그 사람을 또 보라고 그랬어요. 예, 예수님이 인정해 주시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고 찾으시고 또 제자로 사용하십니까? 간사한 사람은 사용하지 않았어요. 충성되고 진실해야 됩니다. 진실한 사람이 주님이 쓰시는 사람이에요. 믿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말하니까 다다네, 나다나엘이 아, 어떻게 저를 아시냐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이제 무화과 나무 아래 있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당시에 경건한 사람들, 정말 메시아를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고자 했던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무화과 나무 이런 데서 경건의 시간을 가진 거죠. 시간을 정해놓고 무화과 나무나 이런 나무 밑에서 기도한 거예요. 그런 경건한 자의 이제 모습을 예수님이 보시고, 나다나엘은 정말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 그래서 이제 성경에 보면 메시아를 기다리는 경건한 사람들 얘기가 나오잖아요. 누가복음에도 뭐 이제 거기 뭐 안나 얘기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 쭉 그 경건한 사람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하여튼 경건한 사람이 만나는 거죠. 기다리고 사모하고 그런 사람들이 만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네, 드디어 나다나엘이 이렇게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드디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고백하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끝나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고백이 결론입니다. 하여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와 보라. 네, 우리도 열심히 주님을 만나서 주님의 참된 은혜와 진리를 맛보고 또 그것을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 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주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나를 보기를 원하느냐 하면 저 사람 봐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러한 진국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제자는 누구냐? 그렇게 되려면 주님과 늘 함께 거하는 자가 제자다. 먼저 주님과 교제하고 사귀고, 주님 어디 계십니까? 그곳에 내가 늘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과 교통하고, 그래서 그 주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맛보고 우리도 나가서 와서 보라 주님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제자 되시고 오늘도 그러한 은혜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계신 곳에 우리도 있기를 원하고 주님의 마음이 가 있는 그곳에 우리도 우리의 마음도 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주신 은혜와 진리를 맛보며 살아가는 주의 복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향기를 드러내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주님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어서 주님이 그곳에 거하시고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주님을 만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만나고 평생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전하는 그런 복된 삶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 민족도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병든 이 땅을 다시 주님의 성령으로 고쳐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다시 이 땅에 공의와 화평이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병상에 있는 성도들 오늘도 주님께서 찾아가시고 만져주시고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더 주님을 깊이 만나고 그래서 몸과 또 영이 치유함 받고 회복되는 역사들 날마다 더 새롭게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 가지고 간구하는 성도들 그 기도의 제목을 주여 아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시어서 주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가 시험도 이기고 또 아버지 모든 질병에서도 고침받고 하나님 전하는 복된 증인의 삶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지 못한 것까지라도 주께서 다 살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